닌자거북이. 닌자거북 이 1탄은 내가 해본 것 중에 제일 짜증난 게임입니다. 처음에 해본다면, 해본다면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렇게 나쁘지 않겠다. 조작도 괜찮고 나쁜 놈 죽이는 것도 괜찮고 음향 효과도 꽤 멋지거든요. 진짜 잘 맞는 속편들과 비교해 볼 수도 있습니다. 풋솔저들을 죽이는 멋진 2인용 아케이드 액션이죠 하지만 이일탄은 쓰레기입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에이 처음 나온 게임이 다 그렇지 뭐 하지만 아닙니다 진짜 병신입니다 빨대로 후장을 빠는 것 같은 병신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에너지가 조금 나왔을 때저 소리가 저 진짜 짜증나요 어? 이거 보세요 좀 어떻게 저렇게 어, 어떻게 저게 올라가죠? 이건 불가능해요. 대체 저 전기 톱 전기 톱은 뭐야 저거? 어? 닌자고기 저런 놈이 나오나요? 아닐걸요 저기로 올라가는 유일한 방법은 제일 긴 물기를 가진 도나 텔로입니다. Yeah. 아. 제발 씨발 이쪽으로 오란 말이야, 이 자식아. 어? Right. 그래, 좋았어. Okay. 자, 어, 자, 야 여기까지 온게 저, 저거 피자 때문이란 말이지. 개 같은 피자 같은이라고. Okay, 자, 여기서 아무나 다하는 묘수를 알려드리죠. 락세디와 싸울 때는 어, 도나텔로로 상자 위로 올라가서 봉으로 계속 때리면 됩니다. 근데 타이밍 진짜 귀상합니다. 자세를 낮출 때 때려야 되는데 똑바로 쏘면 안 맞습니다. 안 그러면 너무 멀쩡해질 테니까요. 완벽한 게임 오류입니다. 진행하면은 댐을 보호해야 됩니다. 에이프린 말하군요. 내가 도와줄게. 좋아요. 대체 뭘 해주던가요? 멍청한 바나나색 레인코트 입고 다닌 더로이. 이제 폭탄을 없애기 위해 해엄체 다니게 됩니다. 수많은 것들이 당신을 죽이려 하는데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그냥 차라리 응원 쳐맞으면서 빨리 가는게 낫습니다. 그리고 전기미역 때문에 계속 에너지가 닳아요. 엄청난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시간도 더럽게 없는데 어떻게 인내심 가지죠? 아 시벌 3탄은 꼭 미로 갔습니다. 증기롤러들이 돌아다니기를 거북이 배너를 지나다니고 그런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거북이 뱀과 가 거북이가 똑같은 에너지 갖고 있죠. 어, 그리고 그기 찾든 아이든 에너지가 다 따로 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내 말은 거북이 어, 관두십니다 여기서 문제입니다. 이 게임은 누가 하라고 만든 거죠? 꼬마들입니다. 닌자 거북이를 좋아하는 꼬마들 말입니다. 그럼 닌자 거북이 캐릭터를 더 많이 집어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백스터나 대왕지 크랭 같은 놈들이요. 그런 같은 애들은 엑스라도 아닙니다. 만화 시작부터 나오는 진 보스죠, 저놈은. 그러니까 이건 용서가 안 됩니다. 어 그런 캐릭 빼는 건 용서가 안 돼요. 그러니까 미사일 풍선이나 뭐 날아다니는 로봇 머리 나비 같은 거는 뭐 불사나이 그떤? 그딴 그딴 거 필요 없잖아요, 솔직히. 아. 그리고 어, 왜 게임에 닌자 거북이 주제가가 안 나오죠? 어? 완전 개 쓰레기예요. 내가 싫은게 제일 뭔지 알아요? 망할놈의 점프하고 하수구입니다 발판에서 조금이나 y 벗어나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졸라기 조심해서 뭐가 나타 got it. So, y o 야야 야, a l 이런. 야이 자식아, s 어, 발 진짜 열받게 하는 게 뭔지 알아요? 어, 개 o 놈의 거북이 새끼들이 g o 도못 치냐? 어, 거북이 맞아? 이 l 신같은 시츄에이션 좀 봐요. 야야 이무무무인디아노좀 함정처럼 가시여기 가시명이... 싸가지없는 제작시기들은 피자를 저런데다 놨어 와... 좋아, 어쩌라는겁니까? 먹고 뒤지라고요? 먹기위해 저 자살을 하시겠습니까? 누가 그딴 짓을 하겠어요 이건 임파쓰블 어? 못먹는 피자 얘기를 하자면 저걸 보세요 응. 어. 야 야야 이씨발놈에 어? 이거 한마디로 개조심이냐 어? 이 X같은 X끼들 어? 야야야야 아! 진짜 지랄이 <laughs> 야! 어 아! 젠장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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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발! 어 세상 아 맛이 가네 이제 된 거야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운 거죠 애들 시켜주는 게임이잖아요 뭐 자비신도 없니 왜프하는데 이렇게 천장이랑 가까운 거죠 어, 어, 야실화 같은 게임 진짜 짜증나는 게 뭔지 알아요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이건 방금까지 가서 어, 다시가 돌아와야 돼요 나쁜 놈들이 다 살아나서 다 다시 죽여야 되고요 어 피자를 먹으면 피자는 다시 안 나와요. 뭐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죠? 작전을 세울 수 없어요. 적들이 계속 변하거든요. 완전 랜덤으로요. 저저 아이 이치라 같은 게임 어, 점프 못해먹겠어요. 저 발판 두 개만 없으면 아무 문제도 없었을 겁니다. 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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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왜이십 어, 발? 아 올라가. 어이씨 발로 그냥 올라가라고. 게, 게임 완전 님들 병신 같아요. 지금 장난가니? 아, 아, 아! 씨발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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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가면 그, 그, 냥 가니까 되네요? 가니까 되네요? 그, 어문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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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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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게임은 내 꼬추에서 나온 설사요이 게임은 똥병균에 오염된 시중창 쥐똥만큼 매력적입니다 차라리 개똥가지고 노는게 더 재밌겠다 어? 쉬레든 내 궁뎅이고 스플린터내 프라리아 이 게임은 안팎에다 똥구멍오로된 어? 항문에서 나온 배설물입니다 차라리 거시기 털을 확다 뽑아버리고 말지 차라리 물소동구멍에 나온 설사를 마시고 말겠습니다 시부러 조병신 조병신 시부러 개지랄같은 똥쓰레기야 나이 게임 싫어